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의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큰 교만입니다. 저는 오늘 예레미야 본문 십삼 장과 같은 이 비유와 상징이 있는 본문이 훨씬 흥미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상징적인 행동이 나옵니다. 이 상징적인 행동들이 왜 등장을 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선포와 같은 메시지를 어, 선포하실 뿐만 아니라 이 일들이 실제 현실임을 보여주면서 몸으로, 행동으로 실제 상징적 사물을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시기를 즐겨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십삼 장의 메시지는요, 심판의 메시지를 명확하게 하기 위한 실물 교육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베띠를 사서, 어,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고 하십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아멘. 그리고 이, 이를 바위에 숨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이 띠를 다시 찾아오라고 명하셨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아멘. 어떻게 되었다고요? 네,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답니다. 여기까지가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여기서 썩은 띠는 실물 교육, 어, 교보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 선포되어지는데요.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아멘. 허리에 띠는 띠처럼 이스라엘이 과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다면 이제는 썩어진 띠, 기능을 잃어 사용할 수 없고 쓸모가 없어진 상태가 될 것이라는 것이 오늘 메시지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교만입니다. 표면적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제사를 멈춘 적도 없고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없어지지도 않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명절은 다 하나님과 관계 있었기 때문에 명절마다 하나님을 기리는 행동들, 뭐 무교병을 먹거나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내, 이들을 향하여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들은 썩은 허리띠와 같이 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큰 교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교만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교만일까요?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교만일까요? 자신의 상황들을 자랑하고 잘난 체하는 것이 교만일까요? 네, 그런 부분도 교만의 한 양상일 테지만 하나님께 대한 교만은요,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가 뭐냐면 뜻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휴머니즘, 인간을 소중히 여기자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인간의 고통을 최소화하고 뭐 복지를 증진시키고 도덕적인 또 사회적인 운동에 적극적으로 어, 임하는 태도이기도 하면서 또 보이지 않는 신이나 철학 사상보다는 실증적, 실제적, 실리를 따진다는 측면에서는 성리학이나 실학과 같은 부분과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실제 우리 삶에 와닿는 모든 부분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교회에서는 왜 이 인본주의를 그렇게 나쁜 것처럼 말하는 걸까요? 인간을 이롭게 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한다는 측면에서는 네, 인본주의적인 관점이 우리 신자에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상당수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죠. 아니, 하나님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립니다. 인간이 소중한 이유는 하나님 닮은 형상이기 때문인데 하나님을 지워버리고 그냥 인간 자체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인본주의를 우리는 배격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인간, 예수 제자로서의 인간됨을 견지하면서 어, 인간을 사랑해야 하는데 그냥 좋은 사람, 그냥 쿨한 사람, 나이스한 사람만을 강조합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필요하고 명예가 필요하고 사회적인 필요, 지위가 필요하고 더, 더, 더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에 더 가치를 두는 것이죠.
물론 거기엔 하나님 나라도 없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무엇이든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예수 제자로서의 신자의 정체성도 없다면 그건 교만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고 하나님 없다 해도 큰일 날 것 없다는 마음가짐이 인간이 취할 수 있는 최대의 교만인 것이죠. 오늘 우리의 교만은 무엇일까요? 아직 내 안에 남아있는 교만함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영역은 무엇인가요? 내 인생, 내 명예, 재정, 성공, 기쁨, 목표, 성취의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내려놓으시죠. 가정과 친지와 이웃, 지역 공동체까지 하나님께 속해야 함을 인정하시죠. 그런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신실한 신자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